게임 시작하자.
성이 리더예요.
준비해야지 너가.
아, 맞다.
9탄 9탄.
9탄총만이죠?
어, 9탄 총만. 배율은 상관없고. 나 5탄 먹었다 씨. 아, 일단 먹어.
또 총소리. 나 총이 없어. 아, 안 돼, 안 돼. 이거 먹으면 안 돼.
샷건하고 9탄은 된다.
오, 샷건 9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너가 운전해.
예.
배율 있는 곳으로 파밍하자고. 애들 죽이면 배율이 나오겠지. 아, 너도 삼뚝이야?
네.
오케이.
네. 완전 무장이다.
가자 가자 가자.
아, 부딪힐 뻔했군. 가자, 가자.
오케이. 아직까지 사람 안 보이고.
사람이 좀 있어야지 재밌을 텐데.
그치.
보급을 갑자기 떨어지거나.
어, 운전 잘해. 어, 운전 잘해야 돼. 앞에 사람.
지나갔잖아.
앞에 사람 지나갔다.
조조조조조.
어, 아니네? 기분 탓이었어. 가.
지나가 버렸잖아.
어. 아.
아, 뭐야.
운전 잘해야 되는데.
이 탱기랑 리아마는 너무 운전하기 어려워.
어디로 가는겨?
주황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배율로 들어가자.
왜 이렇게 느려. 아, 차 버려. 저 사람 보여요.
어디 어디 찍어.
저 사람 뭔데?
저 있다, 저 있다.
Enemies ahead!
됐어.
아, 너무 멀어.
맞다.
오, 맞았다. 집 안에 먼저 들어와요.
가자 가자 가자. 자기장.
다리 건널 때 잠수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살짝살짝 숨만 쉬면 되겠다. 아, 이거 물이 아니구나.
우리 아니 얼었잖아.
얼음이구나.
네.
맞았어요. 맞았어요.
점프 점프. 연막 연막 가.
연막 까겠는데. 아, 나 치료해야 해. 9명 나왔다. 오, 사람, 사람!
어디 어디. 가까이?
발소리, 발소리. 바로 앞에 있어요. 네, 죽을게.
오른쪽에.
뭐야, 클릭이 안 돼. 한 명 더. 한 명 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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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안 돼! 어디 있어, 너?
아, 못 넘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6배율 끼고 있었다고.
<laughs>
조준 안 하고 샀어, 그래서. 그래서 죽였다. 아, 죽을 뻔했어.
보급상자 좀 주세요.
여기 8배율 있다.
구상 있다, 여기.
있어.
아, 저거. 뒤로, 뒤로. 미니 소인 같은데.
오른쪽도 있어. 이쪽.
아, 한 개 남았네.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어디 있어?
축배를 들으러 가, 이건. 완벽해.
어, 내가 죽였지.
유튜브 각이라고, 유튜브 각! 엉덩아, 던지는 거야.
내가 6킬 했다고. 어딨냐?
제가 던지는 거야.
그쪽? 올라간다.
남자라면 돌진이다. 남자라면 돌진이다. 남자라면 돌진이다. 어? 저거 사람인 줄 아네.
사람 있다며. 사람 어디야?
아래쪽일걸요?
아래쪽.
확실히는 못 봤고. 누가 나 쏜다.
오른쪽.
그 나무, 막 14 맞아. 막 14.
어디?
형이라도 1등 해야 돼, 형이라도.
어디 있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내가 핑을 찍어줄게. 보이지? 형이 바로 보는 그쪽이야. 나무 주변.
이쪽? 나무 이쪽?
응, 그 나무 주변. 조심해야 돼. 내가 죽어서라도 형이 1등 해줘야 돼.
어디 있어?
지금 형이 더 유리해. 넘어오는 거 그냥 죽이는 거. 오른쪽, 봐봐, 오른쪽. 오른쪽.
이쪽?
완전 오른쪽, 좀만 더. 저기 있을걸. 내가 거기서 찍었어. 안 돼. 조심해야 돼.
어디 있는 거야?
내가 죽은 나무 뒤에 있는 것 같다. 내가 내야 돼.
여기? 아닌데?
수류탄, 수류탄! 이거 뒤로 나네.
이쪽이야?
아니, 내가 죽은 나무.
여기? 그 나무?
그럴 거야. 그래서 날라올 수밖에 없어. 아니면 잠깐만. 오른쪽 물어봐. 오른쪽으로 해봐. 형이 오른쪽, 그쪽에 있을 거야. 수류탄 던지는 것만 잘 보면 돼. 얼굴 살짝 내밀 때.
어디 있는 거야? 제발 1등 하게 해주세요.
국뽕 디테일 써봐.
하지마, 하지마. 안 돼요. 제발. 나 1등 할 수 있다.
나도 보고 있을게. 좁혀진다.
어디? 여기 있다.
뛰어올 거야. 나 구상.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어! 이걸!
죽었어?
졌어.
아, 나 튕겼어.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주변을 지.